안녕하세요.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최근 한 유튜버가 현대자동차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서 1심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다라고 하는데요. 해당 유튜브의 담당자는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불구속 기소가 되었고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다라고 합니다. 법원에서는 전파력과 파급력이 매우 높은 유튜브 상에서 허위의 사실을 적시하였기 때문에 현대자동차의 명예를 훼손하였다고 보았고요. 피해 정도가 매우 심각하고 현대자동차의 명예나 권리 회복도 쉽지 않아 보이기에 이와 같은 선고를 하였다라고 밝혔는데요. 지난 2020년도 해당 유튜브 채널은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의 품질 불량과 부당 해고 등을 이유로 현대자동차를 비난하는 영상을 제작하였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현대자동차 측에서는 해당 유튜브 담당자에 대해서 고소를 진행하였고 원만한 합의에 이르지 않아 실형을 선고받은 것으로 알려졌다고 해요. 또한 현대자동차 측은 해당 유튜브로 인해 손해가 상당해서 형사적 절차뿐만 아니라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요즘과 같은 인터넷 SNS와 커뮤니티 등의 온라인 매체들이 고도로 발달해서 우리 일상생활에 편리함을 가져다 주고는 있지만 그에 따른 이면도 존재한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빠르고 신속하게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준다는 큰 장점은 있지만 그와 동시에 인터넷 공간이라는 특징으로 인해서 각종 사건 사고에 휘말릴 가능성도 없을 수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공간은 익명성이라는 특징으로 인해서 간접적으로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하는 등 본인을 식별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해서 악성 댓글을 작성하고 모욕이나 명예훼손 등으로 고소를 당하는 사례도 적지 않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온라인 상에서는 다른 사람이 자신임을 알아볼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인데요. 그것은 매우 큰 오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터넷 공간에서는 자유롭게 서로의 의견을 표현하고 발언을 할 수가 있지만 그와 동시에 책임지지 못할 극단적인 발언을 하는 등 타인의 명예를 훼손시켜서 형사적 처벌의 대상이 되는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명예훼손의 대상이 연예인이나 유명인 등으로 국한되어서 발생을 했지만 최근에는 일반인에게도 이러한 사건 사고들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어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명예훼손죄는 사실적시 명예훼손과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허위사실을 적시했을 때 더욱더 가중처벌을 받게 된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형법 제307조에 따르면 공연히 사실을 적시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가 있고, 공연히 허위의 사실을 적시를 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시켰을 경우에 5년 이하의 징역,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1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선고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행위가 진실이고 오로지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면 처벌하지 않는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기에 국민의 알 권리 또한 보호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명예훼손죄의 쟁점은 바로 공연성과 특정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공연성이란 다수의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서 해당 내용을 발언을 했다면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공연성을 성립하는 조건으로 보는 이유는 내용에 대한 전파 가능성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는 1대1 대화의 경우에 공연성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특정성이란 명예훼손 대상이 누구인지 쉽게 특정할 수가 있다면 성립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지 않더라도 누가 봐도 그 대상이 누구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다면 특정성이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명예훼손죄는 온라인상에서 쉽게 발생하는 사건이기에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단순히 인터넷상에 댓글을 달았을 뿐인데 경찰 조사 연락을 받는다면 당황스러울 수가 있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만약 명예훼손죄에 연루되었거나 억울하게 혐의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 혼자서 대처하기보다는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침착하게 해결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변호인과의 구체적인 상담을 통해 사건을 원만하게 해결하시어 최선의 결과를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명예훼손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당 사건과 관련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자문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 최한겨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